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늘 또 저희 텃밭 중에 이 마늘 양파 심은 곳에 나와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이 3월 29일인데 지금 이맘때쯤이면은 뭐 남쪽 지방에는 2차 추비까지 끝났고, 중부지방 저희들 같은 지역에서는 1차 추비 주고 이제 2차 추비 줄 시기가 됐거나 아니면 줬을 겁니다. 추비도 중요하지만서도 요 시기에 3월 말 4월 초 요 시기를 전후해 가지고는 날씨가, 즉 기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각종 병충해가 많이 이렇게 발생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이 추비 주는 거는 다들 이제 아셔 가지고 이렇게 적절하게 잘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데, 이 병충해 방제를 대응을 안 해 가지고 이 작물에 어떤 병충해 왔을 때 그때 이제 방제를 하려 이러니까 굉장히 어렵고 치료도 안 되죠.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 이 마늘밭에 이 병충해 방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 마늘 양파밭에 굉장히 중요한 게 고자리 파리죠. 그 뿌리 응애, 녹병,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잎끝 마름병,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발생을 하는데, 지금 이 시기에는 그 어떤 단일 품목의 방제를 하기보다는 그 여러 가지 약재를 같이 혼합해서 이 방제를 해 주시면은 굉장히 이제 효과가 있습니다. 저희들도 이래 보시면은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 부직포를 벗겨 줄 때 이 마늘이 전부 쓰러졌죠. 쓰러져 가지고 땅바닥에 누웠는데 이제는 꼬장꼬장 섰습니다. 그동안 1차 추비를 주고 이 마늘들이 이제 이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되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인 성장 시기가 접어 들어 가지고 이제 지금 모두 다 잘 서 가지고 성장을 잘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보시면은 마늘 끝이 약간 누렇게 됐죠. 전부 끝이 약간 누릿누릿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, 그죠? 모든 마늘 다 그렇습니다. 요게 잎끝 마름병이 아니고 겨울을 지나고 봄이 오면서 이제 기온 차이에 적응을 못 해 가지고 이렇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좀 시일이 지나면 이제 개선이 되고 이제 전부 녹색으로 바뀝니다. 이런 현상이 보이는 그런 농가에서는 뭐 큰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는데, 지금쯤에는 이 4월 초 전후에서는 이 고자리 파리가 굉장히 유행을 하죠. 이 백합과 식물인 이 마늘과 양파 같은 경우는 고자리 파리가 한번 번졌다 그러면 뭐 수확을 포기하다시피 해야죠. 그런 병충해가 왔을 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약재를 사용하면은 잘 이렇게 효과도 없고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사전 예방이 굉장히 필요한데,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뭐 밭에 이 병은 없지만서도 이 사전 예방 차원에서 이제 이 방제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저희들이 이제 해주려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뿌리 발근제입니다. 뿌리가 활착이 잘 돼야지만 이제 빨리 성장을 하겠죠. 이 뿌리 발근제하고 요거는 영양제입니다. 붕소와 칼슘이 혼합된 그런 영양제고, 또 요거는 이제 고자리 파리 예방약, 그겁니다.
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녹병, 그죠? 녹병 예방약이고, 또 요쪽 거는 뿌리 응애 그거고, 요런 약재를 전부 살포하실 때 이 마늘 양파 같은 경우는 줄기식물이죠. 요걸 그냥 살포하게 하면 여기에 다 묻지 않아가 전부 흘러내리겠죠. 흘러내려 가지고 약효가 오래 지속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하실 때는 전착제도 적당한 양을 첨가를 해 가지고 이 살포를 해 주시면은 이 작물에, 즉 마늘 양파에 잘 부착이 돼 가지고 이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약재들을 사용하실 때는 적정량이 다 틀리죠. 요 뒷면에 보면은 그 주의사항에 이 각 작물별 적정량이 있습니다. 거기에 좀 뭐 해독이 어렵다 이러시면은 이 농약을 바로 구입하실 때 그 표면에다가 이렇게 저희들처럼 적어달라 하면 됩니다. 뭐 한 뚜껑이죠, 한 뚜껑. 요거는 한 뚜껑이고, 요거는 보자. 요거는 이제 녹병인데 요것도 한 뚜껑입니다. 요런 식으로 표시를 해가지고 적어달라 이러면 굉장히 편하죠. 이 기준이 무엇인가 하면은 저희들 텃밭이나 주말 농장에서 대부분 사용하는 게 20리터짜리 약통입니다. 20리터 약통 기준에 요 정도 사용을 하면 된다는 그 표시입니다. 요런 약재를 구입하실 때 아예 그 뒷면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구입하시면은 이 약재 살포하실 때 오남용이 없이 이제 적정량을 잘 살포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대부분 우리 주말 농장이나 텃밭을 가꾸는 그런 밭에서는 지금쯤 뭐 추비는 뭐 이제 다 주었을 겁니다. 다 주고 이제 뭐 이 병충해가 오지 않아 가지고 그냥 두고 보고 있는데, 기온이 따뜻해질수록 이 병충해가 굉장히 이제 많이 발병을 합니다. 일단 병충해가 발생을 해 가지고 그걸 치료하자 이러면 굉장히 어렵고 치료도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처럼 이렇게 사전에 이렇게 예방약제를 살포해 주시면은 관리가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요 방제를 주기를 어느 정도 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각 지역이라든가 그 작물 현황 따라 틀립니다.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한 열흘 내지 15일, 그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이 살포를 해 주시면은 이 병충해 없이 이제 잘 클 겁니다. 그리고 뭐 수확할 때까지 뭐 계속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수확한 한 달 전까지는 이제 이 방제를 하지 말고 그냥 키워야겠죠. 그래서 이 아직까지 수확할 시기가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한 보름 정도 이 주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전 예방을 해 주시면은 이 굉장히 이제 이 마늘은 우수한 그런 품질을 아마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의성 한지형 마늘인데, 다른 농가에서는 아직까지 이렇게 이제 굵지 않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 손가락 정도 굵게 되죠. 손가락 정도 굵게 되죠.
그죠? 예, 아직까지 뭐 주변에 다녀봐도 저희들 그 같은 품종 그런 마늘이 요 정도 크지는 않는데 저희들 뭐 아직까지 성장을 잘하고 이 병충해가 없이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약재를 살포한 다음에 2차 추비 복합비를 한번 주고 3차부터는 이 황산가리와 염화가리를 혼합해 가지고 주면은 아주 맛도 향기가 진하고 저장성도 굉장히 좋아집니다. 뭐 작물 재배는 뭐 어떤 정답이 없죠. 자기가 가장 좋아하고 자기가 가장 뭐 이 훌륭한 품질의 작물을 수확했다 이러면 그 재배 방법을 갖다 고수하는 게 이제 아마 이 농작물 키우는 게 아마 기본일 것 같습니다. 저희들도 주변에서 저희들 작물 키우는 걸 보고 부러워하고 또 품질도 우수하기 때문에 계속 그런 방법을 이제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. 텃밭이나 주말농장을 가꾸시는 분들도 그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자기만의 노하우를 쌓아가지고 우수한 품질의 농작물을 수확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마늘밭 방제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